Unique Motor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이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 혼다의 새로운 컴팩트 SUV, 바로 2026 혼다 HR-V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세대의 HR-V는 완전히 새롭게 설계되어 실용성, 기술력, 스타일을 모두 겸비한 완벽한 밸런스를 보여줍니다. 도심형 SUV를 찾는 분들이나 가족용 차량을 원하는 분들에게 이번 모델은 정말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6 혼다 HR-V는 한눈에 보아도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차체는 이전보다 넓고 휠베이스는 길어졌으며 전체적으로 더 낮고 역동적인 비율을 자랑합니다. 전면부에는 혼다의 새로운 디자인 언어가 반영된 대형 honeycomb 패턴 그릴과 예리한 LED 헤드라이트, 그리고 독특한 주간주행 등이 조화를 이루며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측면부는 부드러운 캐릭터 라인과 근육질의 펜더, 세련된 알로이 휠이 돋보이고 후면부는 슬림한 LED tail lamp가 light bar 형태로 연결되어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공기역학적인 스포일러와 리어 범퍼는 스포티한 느낌을 더해줍니다. 엔진 성능을 보면 2026 HR-V는 효율성과 주행의 즐거움을 모두 고려했습니다. 기본형에는 2.0리터 4기통 엔진이 탑재되어 약 158마력과의 토크를 발휘하며 부드러운 가속감을 제공하는 무단변속기 CVT와 짝을 이룹니다. 여기에 하이브리드 버전도 새롭게 추가되어 1.5리터 엔진과 두 개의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더 강력한 토크와 훌륭한 연비를 제공합니다. 또한 선택 가능한 AWD, 사륜구동 시스템은 눈길이나 빗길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돕습니다. 혼다는 이번 세대에서 서스펜션과 차체 밸런스를 개선해 승차감은 더욱 부드럽고 코너링은 한층 정교해졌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한층 고급스러워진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2026 HR-V의 인테리어는 공간감, 편안함, 그리고 세련된 감성을 모두 잡았습니다. 부드러운 터치감의 소재, 은은한 ambient 조명, 그리고 간결하면서도 직관적인 대시보드 디자인이 인상적입니다. 중앙에는 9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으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합니다. 디지털 계기판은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주며 운전대의 버튼 배열은 조작이 간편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혼다의 시그니처 매직 시트 시스템은 HR-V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뒷좌석을 평평하게 접거나 위로 올려서 적재 공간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식료품, 여행 가방, 스포츠 장비 등 어떤 짐이든 손쉽게 적재 가능합니다. 좌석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하며 앞뒤 좌석 모두 넉넉한 legroom을 제공합니다. 안전성 또한 혼다의 자랑입니다. 2026 혼다 HR-V는 최신 혼다 센싱 시스템을 기본 탑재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충돌 완화 제동 시스템, 교통 표지 인식, 사각지대 모니터링, 후측방 경고 시스템 등 다양한 첨단 기능들이 탑승자를 보호합니다.
또한 편의 기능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무선 스마트폰 충전기, 옵시포트, 그리고 고급 Bose 오디오 시스템이 탑재되어 한층 쾌적한 드라이빙 환경을 제공합니다. 정숙성도 개선되어 실내는 이전보다 훨씬 조용하고 안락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연비 면에서도 HR-V는 여전히 혼다다운 효율성을 자랑합니다. 기본 모델은 동급 최고 수준의 연비를 보여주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한층 향상된 연료 절감을 실현합니다. 환경을 생각하면서도 주행의 즐거움을 놓치지 않는 완벽한 조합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2026 혼다 HR-V는 단순한 소형 SUV가 아닙니다. 완전히 새로워진 디자인, 스마트한 기술, 향상된 성능, 그리고 탁월한 안전성을 하나로 묶은 진정한 혁신의 결과물입니다. 혼다는 이번 HR-V를 통해 스타일과 실용성의 경계를 완벽히 허물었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2026 혼다 HR-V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토요타 코롤라 크로스, 마츠다 CX-30, 현대 코나 같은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더 매력적이라고 느끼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Unique Motor 채널을 구독한 뒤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최신 자동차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니크 모터였습니다.